마음을 가져와야 되는데 뭐 어떻게 특별히 요령이 있으셨을까요?
일단은 뭐 제가 이제 팀장을 만 5년 정도 했거든요. 마지막에는 좀 더 이제 저도 여유가 생긴 것 같은데 이제 첫 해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그 부서가 그 사이버 수사팀이 진짜 사건이 많아질 때였어요.
네.
이제 코로나 때문에.
네.
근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약간 좀 서글픈 부서였는데 거기에 계신 분들은 진짜 다들 일을 잘하시는 막 이미 수사 경력이 10년 넘었고 그분들 중에서도 또 손도 빠르고 막 처리도 빠르고 시원시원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서 약간 제가 그냥 약간 어찌 보면 붕 뜰 수도 있는 거예요.
음. 네.
있으나 마나한 원숭이가 앉아도 클릭만 하면 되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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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제 제가 거기서 조금 마음을 좀 얻기 위해서 한 노력은 결국에는 경찰 수사에서 힘든 건 이제 인원이 부족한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인원을 받아오기 위한 무리수까지 던져가면서 결국 성과를 냈던 적이 있어서,
무리수라고 하면은,
그러니까 이제 뭐 조금 죄송한 말이긴 하지만 이제 우리 보고 체계가 있잖아요.
아,
근데 이제 제 위에 과장님이 있고 서장님인데 과장님한테 얘기를 해도 좀 안 될 것 같으니까 답답한 마음에 그냥 바로 과장님을 패싱하고 서장님한테 간 거죠.
아.
그때 그것 때문에 한 진짜 찍혀가지고 고생했는데 사장님도 불쌍했는지 또 한 명 충원해 주셨어요.
어, 보내는
예. 근데 진짜 그게 아니었으면 너무 터지기 직전이었다고 저는 보거든요.
아,
아니 이게 어차피 다 똑같은 공무원인데 9 to 6까지 정신없이 그 노하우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해도 겨우 끝날 듯 말 듯 한 일이었어요, 사실은.
네.
예, 그래서 너무 경무고 다른 부서에 비해서 너무 비교적으로 너무 빡셌던 것 같아요, 제 느낌에는.
어,
예, 그래서 그때 한 명을 받아오고 이제 제 리더십이 폭발한 거지. 예, 어쨌든 적극적으로 하면 사람들이 진심을 이해해준다? 예, 그런 느낌으로 저는 했었거든요.
어, 뭔가 필요한 거를 갖다 주는 느낌으로 좋은 리더 느낌인 것 같기도
그렇죠. 근데 뭐 성과가 안 났으면 <laughs> 그냥 변죽만 울리는 건데 다행히 성과가 났고 그때 한 3개월 정도 회의 들어갈 때마다 이제 눈칫밥 먹었죠.
음, 음,
왜냐면 제가 과장이라도 너무 불쾌한 일이거든요.
그럼요, 그럼요.
너무 어렵기도 했고 그 얘기를 들은 제 동기는 미친놈이라고 <laughs> 저한테 너무 절실했어요. 근데
뭔가 이 팀에 빨리 어우러져야 된다.
아 그렇죠.
어.
네.